공존하는 거니까.
지금 딴 데 가면 난리여 죽어갖고 막 꼭지 보여갖고.
맞아요, 난리예요.
아이고, 나도 그냥 나와, 가서.
예, 아이고, 여기 진짜 80개.
사장님 요거 다시요. 요게 1화방이야. 요게 1화방. 여기 나온 게. 여기 1화방이고, 여기 1화방, 여기 2화방, 3화방 나오고, 4화방 나오고, 5화방 나오고.
이렇게 이래봐. 여기 2화방. 예, 이제 여기 3화방, 여기서 여기 나와. 또 4화방 나오고, 5화방, 또 12화방까지 나와.
제일 많이 나오면요. 힘이 대가 좋으면, 와.
예. 예, 그렇지, 되게 지금 작년에 12화방까지 꽃대가 나왔어. 예.
그러면 그 한 4월, 5월까지 가는 거네.
그렇지, 5월 말까지. 그러면 이거 대가 얼마나 싱싱이야.
그러면,
생각대 같이 생겨요. 이거 잘 먹어갖고.
그렇네. 그렇네.
예.
1화방 2화방 차이는 한 보름 단위로 나가나요? 1화방 위에 2화방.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예.
다 달라. 한 2주나 3주나 그때그때 상태 보고. 그러니까 이거는 전문가가 아니면 잘 키울 수가 없겠어요.
그렇지. 입을 봐가면서, 작물을 봐가면서 먹이고, 양분을 조절하고.
그걸 판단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회장님을 하시는 거지. <laughs> 그러시고.